삼십 년 전 젊은 시절의 조니 뎁과 아역 배우였던 디카프리오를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영화. 개봉 당시 평론계의 극찬을 받았던 배우들의 연기력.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는 세계의 명화 길버트 그레이프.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에 벌어진 총잡이들의 역사적인 결투. 초특급 배우들이 연기한 실존 인물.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펼치는 낭만 서부극. 일요시네마 툼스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실을 세계에 알린 독일인 기자와 택시 운전사의 이야기. 이방인의 시선으로 더 담담하게 그려낸 오월의 광주. 배우들의 힘으로 더 뜨겁게 전해지는 울림. 평범한 사람들이 남긴 비범한 역사. 한국영화특선 택시운전사.